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첫 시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진 심령으로 오늘도 기쁜 하루, 화평의 하루를 사시는 귀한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 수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통일찬송가 삼백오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저희들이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역대하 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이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육백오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넓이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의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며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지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먼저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헌신하시는, 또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영적 양식 삼으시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역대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전 건축에 대한 기록이 자세히 적혀 있는 가운데 오늘 성경은 성전에서 사용할 모든 물건들을 만들었다는 것을 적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성전 뜰에 있는 것들의 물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놋으로 만든 제단을 설치하였고 놋바다를 만들었으며 그 아래에 열두 마리의 소의 모양의 형상을 만들어 놋바다를 받쳐 들도록 하였습니다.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씻는 장소를 만들었고 금 등잔대 열 개와 상 열 개와 금 대접 백 개를 만들었습니다. 제사장의 뜰, 그리고 큰 뜰을 만들고 뜰 문을 놋으로 입혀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는 기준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그 기준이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며. 아멘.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주신 명령인 규례대로 모든 것을 만들고 있는 솔로몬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모든 일에 지혜롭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지혜로운 행동입니까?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가장 지혜로운 행동은 효율적인 행동을 할 때 지혜로운 것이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비는 작게 하고 그로 인한 이득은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효율이죠. 지금 가장 절실히 필요한 효율성 높이는 것을 찾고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배터리입니다. 이 저희가 쓰고 있는 전자제품들 모두 대부분은 배터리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짧은 시간에 충전은 하고 최대한 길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오래가는, 특별히 멀리 갈 수 있는 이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 왕은 지혜롭게 이 모든 일을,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이루었는데 그것은 얼마만큼 큰 효율이 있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미 지시하신 대로 모든 것을 순종하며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금과 많은 동과 많은 보석과 셀 수 없는 값진 것들을 하나님의 성전 건축과 기기를 위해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의 눈앞에는 효율적이지 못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원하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원하는 것들 중에 가장 최고의 가치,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때에 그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이 모든 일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계산, 빠른 생각도 중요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그 어느 것보다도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솔로몬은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하면서도 이 소유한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짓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성전을 지은 스룹바벨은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겨우 돌아와서 성전을 짓는 그들에게 그들의 삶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다시 한번 두 번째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것을 이루어냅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효율이 아닌 헌신을 이루어야 하고 주님의 생명 주심 앞에 나의 생명도 아깝지 않다는 것이 바로 이 헌신이고 선교의 온전한 모습인 것이죠. 이런 모습이 점점 점점 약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가장 귀한 분이신가요? 이 대답이 이 예배 가운데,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할 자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들입니다. 이방 나라 왕인 후람은 이런 솔로몬을 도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다라고 오늘 십일 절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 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만들어졌고 드디어 저희들이 내일은 언약궤가 성전에 들어오는 것을 역대하 오 장을 통해 읽게 됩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진정하고 유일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은 이렇게 가장 귀한 것을 드려 헌신된 것이었음을 오늘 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도 우리의 헌신을 새롭게 해야 할 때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귀합니까? 예배가 귀합니까? 봉사가 귀합니까? 나의 생명보다 귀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아낌없이 섬기는 것인지 살펴보시는 오늘 하루 되시고, 나의 헌신을 새롭게 하시고 믿음을 굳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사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들, 또 특별히 솔로몬의 지혜를 드러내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이런 지혜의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이루시는 우리 교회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고, 또한 하나님의 귀한 인정과 칭찬을 받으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모두 이루어 완성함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또한 이방 나라 왕 후람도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솔로몬을 도와 함께 수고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을 때 저희들의 마음이 뜨겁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한 헌신을 바라보며 저희의 마음이 깨어지게 허락해 주시고, 저희들이 바라고 저희들이 힘들고 저희들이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헌신과 섬김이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아침에 새롭게 되어지는 저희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솔로몬의 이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규례대로 지켜내는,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는 그의 모든 헌신의 모습을 저희도 닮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하루의 삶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